X에 대한 2차식이죠. 이 값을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fx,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gx라고 했을 때 이렇게 대소관계를 만족합니다. 그럴 수 있는 모든 정수 x의 개수를 구하고 서술하시오 라고 했어요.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는 사실은 이거는 어떤 값을 갖더라도 홀수 제곱근 중 실수인 건 무조건 한 개가 주어집니다. 맞죠? 다만 짝수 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이 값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gx, x에 따라 달라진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하나씩 서술해 나갈게요. 일단은 얘가 값이 0인 걸 기준으로 양수음수가 갈려지는 거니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주어진 2차식이 0인 경우를 먼저 알아보겠다. 1대, 즉 합곱의 인수분해 가능하시죠? 그러면은 x 플러스 7, x 마이너스 4는 얼마가 돼요? 0이 되네요. 따라서 우리는 이때 x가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7 또는 x가 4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0인 걸 기준 얘기하기로 했으니까 그 다음 쉬워지죠. 이번에는 그러면은 얘가 양수인 경우는 어떨 때이냐 라고 한다면, 그렇죠. 인수분해가 지금 이렇게 되는 상황인 거니까 x는 작은 근 기준 작거나 또는 큰 근 기준 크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얘를 하나의 y값이에요 라고 한다 친다면 얘가 현재 지금 어떻게 돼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겠죠. 여기를 x축이라고 한다고 했을 때 0이 되는 경우가 마이너스 7과 4가 있잖아요. 얘들을 기준으로 이거 왼쪽, 오른쪽 여기가 y가 양수일 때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그 사이 범위는 y값이 음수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2차식이 음수가 되는 경우일 때라는 것은 바로 x가 어때요? 마이너스 7과 그리고 4 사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첫 번째, 그러면 항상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8. 자, 이 값을 몇 제곱근요? 세제곱근이라 쓰고 우리는 홀수 제곱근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항상 뭐예요? 무조건 한 개이므로 따라서 fx는 무조건 얼마가 된다? 1이 된다라는 것을 알고 가는 거죠. 이거 좀 이따 쓰일 거니까 얘를 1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어서 두 번째, 이제 gx는 경우를 나눠야겠죠. 나눠야 되니까 이쪽으로 가지고 올게요. 이번에는 이 값이 양수냐, 음수냐, 0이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볼게요. 일단 써놓고 갈게요. 자, 이번에 우리는 이것을 몇 제곱근을 알아볼 거냐. 이것을 4제곱근 중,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알아볼 건데 실수인 것은 해놓고 경우 나누면 되겠죠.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8이 0보다 클 때, 자, 이때에는 어떻게 됩니까? 양수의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묻는 거니까 몇 개예요? 그렇죠. 2개가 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요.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8이 0일 때에는 0의 4제곱근 중 실수인 거니까 0 한 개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8이 0보다 작을 때 음수의 짝수 제곱근은 중 실수인 것은 존재하지 않으므로 0개가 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는 gx를 이렇게 말할 수가 있네요. 세 가지로 분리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2 아니면 1 아니면 0이고요. 자, 2가 나오는 경우는 이거 1대인데 우리가 앞에서 이미 구해놨습니다. 자, 이걸 만족한다는 얘기는 바로 얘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대로 옆에다가 쓰시면 되겠습니다. 즉, x가 마이너스 7보다 작거나 x가 4보다 클 때가 될 것이고요. 자, 1이 되는 경우는 바로 x가 마이너스 7 또는 x가 얼마일 때예요? 4가 되겠죠. 자, 0개일 때는 그 사이 범위니까 마이너스 7과 4 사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는 이 전체를 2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fx가 1인 경우, gx인 경우 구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1번과 2번에 의해 자, 문제에서 fx가 gx 이상이다. 이것을 만족하는 거죠. 이것을 만족하는 것은, 만족하려면 fx가 어때요? gx랑 같거나 아니면 fx가 더 커야 되니까, 즉 gx가 더 작아야 되는 거니까 이 두 가지를 말하는 거죠. x의 범위는 마이너스 7 이상 그리고 4 이하가 됩니다. 근데 문제는 모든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정수 x는 이라고 써주시고요. 나열해 볼 필요가 있겠죠? 마이너스 7, 마이너스 6 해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1, 0, 1, 그래서 4까지. 여기 7개, 여기 5개니까 이거 스로라고 적어주시고 12개이다 라고 하면 되겠죠. 정답에다가 10이라고 한 번 더 써주면 되겠습니다.